딱지 민다, 딱지 민다.
아, 안 가.
나왔다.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스나랑 돌격 보고 있어.
하나 나왔다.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아, 나 알가. 형,
아, 쏘리.
아, 알가고 있는데 나오네. 큰통 나가는 거 봐. 큰통 삼걸 하나 간다. 큰통 삼걸 하나 간다. 큰통 삼걸 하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저 펜, 펜, 펜 선수인가?
잡았어, 잡았어.
개핀데, 김명, 김영병. 옆.
반, 옆 셔터 반. 앞에 반.
아.
어!
김영병 개핀데.
옆들, 옆들. 하나 더. 셔터로.
나왔다. 와우. 야, 발소리 안 떼는 거 보면 신기하디.
이렇게 갔어요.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셔터, 셔터, 셔터.
반샷.
요코, 유.
목표물이 포착되었습니다. 제한 시간 내에 완전 파괴하십시오.
난 근데 이, 이 총이 더 엠포 같이 생겼는데. 에그에.
지금 가자. 이거 없다. 첫 판이라서 애들 없나봐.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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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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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큰 통, 큰 통 있었다, 방금. 컷.
아, 놀래라, 씨발.
설대 그냥 쭉쭉 나가자. 쭉쭉 나가자, 이거. 적배 있네, 적배 하나.
아, 뭐야, 지키고 있어. 씨.
뭐야?
아, 아.
옆에 둘이요.
그 적배에서 스나스 난 맞췄다.
얼마 죽일래?
반샷 나노, 이게?
아, 난 니 살려줬는데 니는 왜 나 안 살려줘?
조용해봐, 조용해봐. 아니, 살려주는 게 아니고, 어딘지 말을 해줘야지 내가 쏠까, 애가. 알고, 아니, 쏘고 있던데, 뒤에서.
나도 이 층 그 처음 봤다.
와, 씨발, 첫판부터 짝지.
이거 보고 쏘고 있었다.
그러니까 말을 해줘야지. 나는 거기 없는 줄 알고 나 칼 들고 뛰어가다가 그 이 층에서 튀어나오더만.
아, 둘이다, 둘, 둘. 아. 온다, 큰 통 민다, 큰 통 민다. 민다.
한 이 점만 따자. 잘하는데, 이제 애들. 적배 하나 개피.
되나?
아, 민다, 민다. 짝띠 민다.
아, 뭐야, 진짜.
아, 제발. 좀 도와주가. 와.
반셔 하나.
큰애 김영병이 있었다.
뭐야, 이거.
또 있다.
반샷 나오네, 이게 또. 짜간 하나.
스나 김영병.
짜간, 짜간, 짜간.
아, 개피, 개피, 개피.
얘도 개핀데.
이 스나, 어, 옆 누구, 옆 누구? 옆 다른 사람 누구?
옆, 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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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 옆, 적, 적, 적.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어우, 씨.
내, 내 마지막 모니 한 건 했지.
아, 하나 반셔 뒤치기 소리 들어가지고 반셔 보고 있었는데 안 오네.
아, 큰 유통 세 명 본다.
딱히 민다, 딱히 민다.
아, 안 가.
나왔다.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스나랑 돌격 보고 있어.
하나 나왔다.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아, 나 알가. 형, 개피.
아, 쏘리.
아, 알갈고인데 나오네. 큰 통들.
어, 스나.
아,
셔터 나온 사람.
큰 통 나가는 거 봐. 큰통 삼걸 하나 간다. 큰통 삼걸 하나 간다. 큰통 삼걸 하나 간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저 펜, 펜, 펜인가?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개핀데 김영, 김영병. 옆.
반, 옆 셔터 반. 앞에 반.
아.
좀 더.
어!
김영병 개핀데.
옆들, 옆들. 하나 더. 셔터로.
낫다. 와우.
어, 형, 삼걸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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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걸, 울배. 삼걸. 반셔. 반셔 스나 쪼고 있다.
뭐 보겠지, 뭐.
반셔 쪼고 있어요, 반셔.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이야, 발소리 안 떼는 거 보면 신기하지.
이렇게 갔어요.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셔터, 셔터, 셔터.
반샷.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아,
반 나노.
나이스.
바퀴 민다.
나와봐, 안 보여. 친구야.
왜 이렇게 기 나오노? 미쳤노?
어우.
아, 작은 하나. 왼쪽 아래, 왼쪽 아래 찌르겠다.
짜간 어디?
찌르겠다. 왼쪽 아래 찌르겠다. 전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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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방. 딱 뺐었나?
적배스나 보는 중.
옆조심.
설폭 간다, 설폭, 설폭.
아, 뒤치기, 뒤치기, 뒤치기.
셔터 반셔, 반셔, 반셔.
보고 있네. 나이스, 뒤치기 없어.
셔터에서 반셔 나왔다.
오케이, 뒤치기만 봐줘. 설폭, 설폭.
뒤치기 없어.
누나 뒤치기 봐줘야 돼.
음.
나가리 마핑.
적배둘, 적배둘.
아,
적배 둘. 하나 안 보여.
옆에 둘인 거.
용병 개피, 적배. 둘 다 개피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나이스. 택배 아저씨 무슨 뜻입니까? 저금통님 코드명. 왜 택배 아저씨 하라는 거예요? 짝뒤 창문 있었다. 나왔다. 뭐야 이거.
어? 엘박스나?
옆에서 셔터로 갔다.
뒤에 다 뚫린다. 나이스.
딱 엘박스나.
와, 뭐고, 개구에서.
뭐야 깜짝이야. 큰통 다시 가야 하나? 삥 까줄게. 셔터 쪽. 어, 큰통 나왔다. 큰통 나왔다. 인식아 왼쪽.
어, 나 짝지야.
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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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아, 뭐야, 둘이야.
인식아 형 좀 살려줘.
코정원님 추천 고마워요.
아, 울베 개피다 이거. 울베.
울베 하나?
울베 필이다 저거.
하나 도움.
어, 뒤에 하나 더 있는데. 아, 씨발.
하나 도움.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항상?
칼에, 칼에 맞아 죽였다.
폭.
아,
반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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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셔.
반시 우리 보고 있지?
어, 죽였, 죽였는 것 같아. 케이스님이 죽였는 것 같아.
짝 안에 있을 거야. 엘박빙 두 개 까고 설대포 까줄게. 설대포. 어, 짝! 아, 바로 앞에!
잠깐만, 잠깐만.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뭐야.
형, 짝 없다, 짝 없다. 적배, 적배 스나 하나.
음.
적배 둘, 스나. 하나, 전진.
오!
와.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내 머리가 컸나, 방금?
좀 잘 쏘던데?
큰 통 가야겠는데? 큰 통 하나 짤.
어? 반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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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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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시.
한걸 뺑 나왔다.
뭐야?
이 층에 하나.
큰 통 뒤치기 나올라 했어. 큰 통 하나 더 있다.
아, 옆에서 나왔다.
큰 통 하나 나왔다. 큰 통 짤, 큰 통 짤.
하나 더 있는 것 같은데?
셔터, 셔터 하나. 나이스. 설대가, 설대, 큰 설대가. 알 갈고.
짝이다, 짝. 아, 적배다, 적배.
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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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
적배, 같은데? 짝인가? 아, 갔을 때, 갔을 때, 갔을 때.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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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뒤에 왔다, 바로 왔다. 아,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어이, 놀래라.
세발 안에, 저 원래 세발 안에 못 잡았나요?
삼걸 큰통 쪽 마리.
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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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옆, 옆짤. 어, 뭐야, 셔터 뭐야, 이거.
개구스나 셔터.
셔터에서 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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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짤. 뭐야, 이거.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셔터 하나 더, 셔터 하나 더.
아니, 어, 네, 옷이었. 와. 이 층, 뒤, 뒤지네.
셔터 아무도 안 본디.
내 볼게. 이제 근통 보고 있.
아, 뭔데, 울, 와, 뭔데, 울베!
어, 이 층 소리 뭐야?
형, 디디디디, 형, 울베 쪽문, 울베 쪽문. 아, 씨발, 뭐야, 이 새끼.
아씨, 놀래라. 그 셔터 안 보고 있어가지고.
아, 씨. 셔터 둘, 셔터 둘. 큰 통 한 둘. 아, 큰 통 아니란다. 큰 둘.
아, 뭐야, 이거.
셔터들, 셔터들, 셔터들. 셔터들, 셔터들.
큰 중간 왔는데? 큰 중간 왔다.
응, 큰 중간.
왔다.
하나 큰, 큰 설대 쪽 조심, 그럼. 아, 삼박.
어머.
어?
삼박, 삼박.
삼박.
뭐니 돼?
전 안 돼요.
나도 안 돼.
미사일 위에 있고. 하나 큰설대 쪽.
나이스.
뽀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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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나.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와, 큰일대.
스포가 놀이터예요? 아니, 저도 열심히 하는 거지. 신의 한수, 신의 한수 보고 왔는데 그 대사 같다.
근데 스나는 어떻게 알아?
놀이터가 되던가 생지옥이 되던가.
거의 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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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큰 통?
나 삥삥삥삥삥삥.
앞에, 앞에.
아, 뭐야.
우와.
큰통 나오는 거 나 보고 있어. 여봤다 여봤다. 짝짝짝. 아, 나 개피 됐다.
펑크 가까이.
나 폭 온다. 아, 나 폭 하나 있는데.
경고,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나 못 간다.
아, 옆에 있네.
큰 소리 나는데? 아, 까비.
우와.
와, 둘 다 개피.
음, 사건들이 고생해.
짝 자주 올 것 같은데 이제.
딱 맞네, 여기.
개구소리 개구소리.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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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 정말.
셔터 삥 두 개.
와, 뭐고? 큰, 큰.
내가 큰통 나오는 거 볼게.
나는 아니, 뭔데?
아니, 저 스나드는 사람들은 왜 이렇게 점프 점프하는 사람도 없는데, 막.
순아 이상한 놈.
아, 이 새끼.
음, 다 뚫린다, 이자.
아, 아, 이 층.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엄청, 뭐, 오는 거에 죽는 거지?
나 큰통 같이 가줄게.
어, 하나 더 있네. 저 총 들면.
농작권?
이층. 아, 개구.
개피, 개피. 개피야, 저거 스나.
우리 큰 아무도 안 봤어.
개피라고, 개피.
와.
큰통, 큰통 짤.
어딜 봐줘야 돼?
짝봐, 짝봐, 짝봐. 그냥 짝봐. 짝만 막아, 짝만. 짝만 막으면 이긴다. 나이스. 스나 하나랑 에이케이 하나. 둘 다 스나인가?
오, 박폭.
둘 다 순한 거 같아.
음. 이것도 스나야. 큰통 소리.
아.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야, 삼 등분 또 너무한 거 아이가, 이거.
다시 큰통 같이 가줄게. 왼쪽으로 가, 왼쪽으로. 그냥 왼쪽에서 막아.
아, 뭐야, 셔터 들어왔다. <laughs>
<laughs> 저 새끼 셔터 들어왔다, 이거.
큰통 봐봐, 큰통 봐봐. 아, 뭐야.
아,
아, 그 큰통 뒤치기 왔다.
어, 뭔데, 이거?
아, 큰은 왜 아무도.
이 층 오고, 셔터 오고.
오, 취했음 형님. 멀티킬.
그냥 안 가고 찍어야겠다.
이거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내랑 큰통 둘이서 볼게. 셔터 좀 봐봐. 이 층이랑.
응.
셔터 삥 하나 까고 간다.
이 층, 이 층.
어, 인식. 아, 뭐고, 셔터.
큰통 봐, 큰통. 큰통 봐야 돼. 내가 보고 있잖아. 아, 이러면 되면 또 망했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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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빼라, 빼라, 빼라. 그냥 뺄 수 있으면 빼. 뺄 수 있으면 빼야 돼.
아, 와.
아이고.
아,
이게 말이 안 돼. 이렇게 되는 게.
세 번째 총을 죽었다,
아. <laughs> 아니. 큰통 가면 셔터 뚫리고. <coughs>
경고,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개구는 바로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아니, 이거 개돌 나가면은 지는데. 나가면 지는데. 아, 내가 이 층 볼게. 이봐, 또 개구 오면 안 오잖아, 이거. 또 큰 통 간디. 딴 데 뚫린디, 잘발이.
큰통 왔다.
와. 뭐, 뭐 이상한, 뭐 이상한 친구가.
셔터 개피, 큰 통 개피.
하나 더 있다. 무지개까지, 무지개까지 있다.
나온다. 셔터 조심해봐. 큰 통 봐줄게. 셔터 조심해봐.
아.
빠졌나봐.
그건 삼거리네, 삼거리네, 삼거리.
아, 뭐고?
조심.
사차, 사차, 사차.
개구미 하나 더.
짝비 하나. 짜간 들어왔다, 짜간 들어왔다. 이거 짜간, 라스트 짜간. 개피래.
아, 좋은 나름 좋은 나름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저, 저, 어디로 올라나?
누가 오더하는 거야, 저기?
나비저거 큰 편인가?
개고 보고 있다.
셔터핑.
와, 이 새끼들 협달리나.
옆조심, 옆조심, 옆조심.
나 울베 간다.
사람, 사람 뭐야?
안에 삥.
옆에 삥 두 개, 옆에 삥 두 개 올렸다, 그냥.
삥 찍으면 총 못 온다.
짜간 들어왔다. 아, 옆 들어왔다.
일단, 일단.
설포 까봐. 옆 갔다, 하나.
설마 하나. 없어요, 이거.
아, 울베 올라왔어.
다 울베야?
경고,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나이스. 짜간 와줘야 돼. 울베, 울베, 울베. 울베 스나.
와,
아, 뭐야, 뒤에.
울베스나, 울베스나. 울베스나. 와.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하하, 진짜.